여러분, 하나님 계신 거 믿으십니까? 그리고 그 하나님이 지금도 역사하고 계시다는 거 믿으시나요? 그러면 또 하나 질문을 드리죠. 사탄이 있다는 것을 믿습니까? 예. 그리고 그 사탄이 역사한다는 것을 믿습니까? 예. 하나님이 계시고 역사하는 것처럼 사탄도 있고 역사를 합니다. 근데 하나님의 역사는 무엇이고 사탄의 역사는 무엇입니까? 우선 결론부터, 사탄은 하나님이 하는 일을 방해하고 하나님을 대적한 것이 사탄의 역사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역사는 뭐죠? 하나님은 우리들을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셔서 그 놀라운 구원의 축복을 누리도록 한 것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이에요. 그러니까 사탄이 하는 일은 무엇인가 하면 어떻게 해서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을 받지 못하도록, 하나님 사랑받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우리가 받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이 사탄의 역사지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축복하시기 위해서 온갖 귀한 일을 이루어 가시는데 그 모든 일마다 사탄이 거기에 끼어 가지고 그 일이 이루어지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그것을 왜곡시키고, 그래서 우리가 그 축복을 못 받도록 하는 것, 이것이 사탄의 역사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며 이제 성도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인가 하면, 어떻게 해서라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비해 주시고 주시는 축복을 우리는 받아 누려야 되겠고, 또 한편으로는 우리를 망가뜨리고 우리를 하나님의 축복에서 멀어지게 하고 우리 인생이 부서지게 만드는 그 사탄의 역사를 어떻게 해서라도 우리가 물리치고 우리가 승리해야 되는 것이지요. 그 두 가지 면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삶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우리가 사탄의 역사를 분별하고 사탄의 공격을 물리칠 수 있을까? 누구에게 가서 배우면 그걸 제일 잘 배울 수 있을까요? 손자병법을 읽어보면 잘할 수 있을까요? 예, 좀 도움은 될 것 같아요. 지혜를 얻으니까. 그런데 손자도 물어봤더니 사탄한테 많이 졌대요. 그러니까 자기도 졌는데 뭘. 그러니까 손자한테 배워봐야 조금은 유익이 있겠지만 온전한 승리는 못 거둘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땅에서 사탄과 백전백승하신 절대 불패, 사탄과의 싸움에서 승리하신 분이 계세요. 누구시죠?
예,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사탄과의 싸움에서 사탄의 공격을 완전히 막아내시고 승리하신 그런 분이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탄을 이기려면 누구로부터 그 방법을 배워야 되느냐? 그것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으로부터 우리가 배우면 우리도 사탄의 공격, 사탄과의 싸움에서 절대 불패의 그런 인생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그 예수님은 사탄의 공격을 막아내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사탄이 공격을 하면 사탄이 정말 영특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기막힌 방법으로 예수님을 딱 올가놓으려고 하는데, 근데 예수님은 그것을 더 기가 막히게 사용하셔서 사탄이 예수님을 공격하는 그 일을 통해서 오히려 예수님은 더 큰 하나님의 사역을 이루고 메시아임을 드러내시고 그 일을 통하여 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는 역사를 이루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의 그 전략을 잘 우리가 배우면 사탄의 시험과 사탄의 공격을 분별하고 물리칠 뿐만 아니라 사탄이 우리에게 와서 역사하는 것을 잘 이용해서 오히려 내가 더 성장하고 정금같이 되고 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다는 거예요. 끊임없이 사탄은 마치 파도가 밀려오듯이 우리에게 공격해 우리를 시험에 빠뜨리려 하지만 그때마다 우리가 오히려 그 일을 통해서 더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축복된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 비결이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담겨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한번 살펴보죠. 오늘 우리 읽은 말씀 첫 일 절 시작이 이렇게 됩니다. 그때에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이 말씀을 읽으시며 여러분 어떤 질문이 생기십니까? 우선 그때에라는 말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죠. 그때라는 언젠가 하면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물 위에서 올라오실 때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시고 그리고 하늘에서 소리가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는 그런 음성이 들린 메시아로서 인정이 된, 선언이 된 바로 그때입니다. 바로 그런 일이 있고 나서 이어서 어떤 일이 일어난가 하면 성령에게 이끌렸다. 이 말은 우리가 쉽게 이해가 돼요. 세례받고 나서 성령님이 정말 임재하시면서 성령님에 이끌려 가신다. 우리가 은혜 충만히 받고 성령님의 이끌림을 받는다. 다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말이에요.
그런데 그 다음 말씀이 우리가 이해가 안 가요. 그 다음 말씀이 뭐라고 나와 있어요? 성령에 이끌려 가는데 누가 등장을 해요? 마귀에게. 이 마귀를 우리가 사탄이라고도 하고 또 다른 성경에는 악마 이렇게 번역돼요. 그러니까 악마나 마귀나 사탄은 다 동일한 말인데 우리 한국말로 번역할 때만 다르게 하는 거예요. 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나갔다. 성령에 이끌려 가는데 마귀가 끼어서 마귀가 시험을 하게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곳에는 하나님의 역사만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때 항상 누가 따라 붙는다고요? 마귀가 따라 붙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이 예배를 드리러 나오실 때 성령님에 이끌려서도 여러분 나오셨지만 여러분 뒤를 누가 따라왔어요? 마귀 따라온 한번 보세요. 예, 마귀가 따라온 거예요. 와서 여러분들을 예배 드려서 하나님께 은혜 받고 영광을 돌릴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방해하고 오히려 예배를 통해서 내 마음에 더 시험 들게 만드는 역사를 이 사탄이 한다는 거예요. 사탄은 그렇게 교묘한 거예요. 성령님의 이끌림이 있는 그곳에 사탄의 시험이 함께 들어있다. 이걸 우리가 절대 잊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바로 성령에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 받으러 가신 곳이 어딘가 하면 광야로 가셨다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성육신으로 오셨어요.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어요. 이 땅에 오셔서 이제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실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세우신단 말이에요. 이제 사탄은 완전히 그 세력을 다 무너지고 쫓겨가도록 돼 있는 거예요. 사탄이 그거를 잘 알아요. 그래서 이 사탄이 하나님을 대적해야 되고, 더 구체적으로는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러 오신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을 대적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아들을 공격할 기회가 언제냐 하는 거예요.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 하늘 보좌에만 계시다면 사탄이 절대로 하나님 아들을 공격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사탄에게 절호의 찬스가 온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어디로 왔어요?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거예요. 옛날 임금님들이 왕궁에만 있으면 절대 자각이 들어가서 임금님 해할 수 없는데, 임금님이 왕궁을 나와서 이렇게 암행을 할 때 그때가 절호의 아주 공격할 수 있는 기회인 것처럼, 바로 지금 하나님의 아들이 하늘 보좌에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기 때문에 사탄은 절호의 기회를 잡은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인간의 몸을 입고 있는 동안 우리가 무너뜨리지 아니하면 공격하지 아니하면 이제는 공격할 기회가 없게 되는 거예요. 그것을 사탄이, 영특한 사탄이 그 기회를 놓치겠습니까? 그 기회를 잡은 거예요. 예수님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있는 동안 우리가 예수님 공격한다. 총 공격한다. 그래서 예수님 일생토록, 예수님이 육신 가운데 있는 동안 일생토록 예수님 따라다니며 사탄이 공격을 합니다만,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이 사탄이 정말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하고 예수님을 공격한 이야기가 소개되고 있어요. 이 이야기 속에서 우리는 사탄이 우리를 공격할 때도 어떻게 공격하나, 무슨 방법으로 공격하나, 사탄은 그 방법을 가지고 공격하면 절대로 자기가 이긴다고 생각하고 내놓은 그 놀라운 전략, 그것이 무언가를 우리가 이제 분별할 수가 있는 거예요. 보세요. 예수님을 공격하는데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어요. 그래서 공격해요. 이 마귀가 인간을 보기 좋게 한번 이긴 적이 있죠. 언제입니까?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를 사탄이 보기 좋게 이겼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지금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을 그렇게 이겼기 때문에 지금 하나님의 형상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도 육신을 입고 있는 동안 공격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육신을 가지고 있는 인간으로서 사탄이 공격을 하게 되는데, 오늘 말씀을 잘 읽어보면요, 예수님이 사탄이 자기에게 공격할 거라는 것을 아시고, 아실 뿐만 아니라 오히려 공격을 유인해 가지고 예수님을 공격하게 만드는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예수님이 가셔가지고 어디로 가시는 거면 인간의 몸을 입으신 예수님이 편안한데 좋은 곳에 이렇게 계시면 그래도 사탄이 공격하기 어려운데, 육체를 가지고 있는 인간이 가장 사탄이 공격하기 좋은 장소가 된 거면 광야예요. 광야는 의식주가 없는 곳이에요. 편안하지 못한 곳이에요. 참 힘든 곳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언제 우리가 사람으로서 우리의 인격이 무너지고 우리의 마음에 혼돈이 생깁니까? 여러분, 저녁이 됐는데 가서 잘 집이 없어 본 적이 있으세요? 저는 그런 적이 한 번 있는데 참 암담하더라고요. 밤이 됐는데 가서 잘 집이 없는 거예요. 예. 여러분, 무엇을 먹어야 될 식사 시간이 있는데 먹을 것이 없어 본 적이 있으세요? 밤이 되어서 추운데 덮을 이불이 없어 본 적이 있으세요? 그래서 추위에 떨어보신 적이 있으세요? 그때 여러분들의 생각이 무슨 생각이겠어요? 무슨 생각이 여러분들의 마음을 지배하겠어요? 이어령 박사님의 어느 글을 보니까 그분이 육이오 때 며칠을 굶다 보니까 어느 집에 갔는데 숭늉 그릇인데 거기에 밥알이 몇 개 붙어 있는데 그 밥알 몇 개 먹으려고 그 숭늉을 그냥 다 들이마셨대. 인격이고 체면이고 뭐 그냥 다 내려놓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광야의 삶은 그렇게 되는 거예요.
저도 한번 그런 경험했는데요. 제가 이제 군목으로 가기 위해서 광주 보병학교에 가서 장교 훈련을 받았거든요. 그 훈련이 제일 마지막 제일 어려운데 유격 훈련이에요. 그 광주 보병학교에서 출발해서 무등산 넘어가지고 동북 유격장까지 가는데, 그래도 훈련소에서 훈련 받을 때는 목사님들이 품위가 있고 신부님들도 품위가 있고 다 이렇게 체면을 차리고 양보도 하고 이랬는데요. 유격장 가니까 목사고 신부고 다 없더라고요. 예. 너무 힘들으니까. 제가 그 이 주 동안 십이 킬로그램가 빠졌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었으면 그렇겠어요. 그렇게 힘들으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예. 여러분, 광야가 그런 곳입니다. 거기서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육체의 본능, 그저 내 욕심, 육체의 욕구, 그거에 지배를 받는 거예요. 사탄이 그걸 알아요. 예수님이 바로 광야로 가신 거예요. 왜냐하면 사탄이 따라오도록 예수님을 공격하는 좋은 장소, 예수님이 사탄의 공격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장소. 근데 거기 가셔서도 예수님은 가만히 계시질 않고 사십 일을 금식하셨어요. 여러분, 사십 일 금식하면 어떤 일이 생기는지 아세요? 가끔 목사님들 중에 안타까운 소식을 제가 듣는데, 목회가 이제 힘드시니까 금식 기도를 하세요. 그런데 십칠 일 하시다가 돌아가시는 분, 이십 일 하시다가 치매 증상이 오시는 분, 그리고 이제 사십 일 금식기도 하시긴 하셨는데 일어나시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게 금식이에요. 여러분, 사십 일 굶어 보셨어요? 예. 사십 일 굶고 나면 무슨 생각이 나겠어요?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시고, 그리고 그것도 광야에 가시고, 그리고 그것도 사십 일을 금식하셨어요. 육체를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아들을 사탄이 넘어뜨릴 수 있는 순간은 이 시간이에요. 이때 가서 유혹을 하면 육체를 가진 하나님의 아들도 넘어질 수밖에 없다. 사탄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가서 유혹을 합니다. 어떻게 유혹을 해요? 돌로 떡을 만들어 먹어라. 오직 먹을 생각밖에 없는 사람에게 떡 얘기를 하니까 어떻게 하셨어요? 예. 그런데요, 거기에 또 하나의 더 깊은 단계가 있네요. 만일 제가 사십 일 금식했는데 사탄이 와가지고 김 목사 돌로 떡을 만들어 먹어라. 그럼 절대 저는 시험 안 들어요. 왜냐하면 제가 돌로 떡을 만들 능력이 없으니까. 아무리 저보고 돌로 떡 만들어 먹으라 해도 저는 못해요. 못하니까 시험 들 일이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돌로 떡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시거든. 그러니까 사탄의 말에 넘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놀라운 원리를 발견합니다. 사탄은 우리를 공격하는데 그 공격의 한 방법이 뭔가면 물질을 가지고 공격해요. 여러분, 돈 놓고 얼마나 우리 마음이 복잡해집니까? 그 사랑하는 형제들 간에도 부모님 유산 앞에 딱 놓으면은 생각이 복잡해지는 거예요. 정신이 없어요. 그렇죠? 심지어 우리 부부 간에도 돈 뭉치가 생기면 이게 정신이 왔다 갔다 한대요. 이 돈, 육체를 가지고 있는 인간에게 물질의 문제 심각한 거죠. 칼 막스의 이론이 맞아요. 물질에 인간은 지배를 받는다. 유물론이 맞다고요. 사탄이 그것을 알고 우리를 공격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물질로 내게 유혹할 때 내가 할 수 없는 일을 가지고 유혹하는 것이 아니라 할 수 있는 일. 야, 너 지금 며칠 굶었는데 빵 하나 그냥 가져가. 괜찮아. 다른 사람들 다 그렇게 눈 감아주고 다 횡령하는데 너도 그렇게 괜찮아. 요즘 그렇게 비즈니스 해가지고 어떻게 너 살아가냐 이 세상에서. 내가 할 수 없는 일 가지고 유혹하는 게 아니에요. 할 수 있는 일을 가지고 유혹을 해요. 그 앞에 우리가 무너지게 되는 거예요. 근데 오늘 예수님은 그 유혹 앞에서 어떻게 하십니까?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 그래서 그 유혹을 물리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산다. 사탄을 물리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에 대한 절대 신뢰와 하나님 말씀을 검으로 사용할 때만 사탄을 물리칠 수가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 축복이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의 이 모습을 보면서 한 가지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사탄이 그렇게 말을 할 때 예수님이 잠깐 기다려봐, 하나님이 성경에 뭐라고 써놓으셨는지 내가 읽어보고 올게, 그럴 시간이 없었어요. 예수님은 이미 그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속에 다 암송하고 계셨어요. 그리고 오랜 동안 묵상하셔서 말씀으로 인한 내공이 쌓여져 있으셔서 사탄이 그렇게 나오니까 즉시 하나님 말씀을 들어서 사탄을 대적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과 사탄과의 싸움에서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말씀으로 대적하는 것인데 그 말씀을 사용하려면 내가 알고 있어야죠. 알고 있는 제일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외우고 있는 거예요. 암송하는 것. 여러분, 그래서 암송하는 게 참 중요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암송하고 그 말씀을 묵상해서 여러분이 내공을 쌓으시면 사탄이 어떤 시험을 할 때도 그 말씀으로 물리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 승리의 삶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삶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사탄은 첫 번째 것 가지고 성공을 못하니까 두 번째는 어떻게 유혹합니까? 예수님을 성전 꼭대기로 모시고 올라가서, 우리는 모신다는 말로 표현하지만 원문에 보면 강제로 끌고 올라갔어요. 끌고 올라가서 거기에서 뛰어내리라. 그러면 천사가 네 발을 싹 받아서 너를 다치지 않게 할 것이다.
여러분, 한번 이렇게 저는 생각해 봤어요. 이 말씀 읽으면서 제가 우리 예배당 꼭대기 올라가서 여러분 다 밖에서 이렇게 나가서 보십시오. 제가 오늘 예배당 꼭대기에서 뛰어내리겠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탁 뛰어내리는데 고양이처럼 사뿐히 앉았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막 박수를 치면서 야, 우리 목사님 대단하다 이렇게 칭찬할 거 아닙니까? 게다가 제가 딱 뛰었는데 갑자기 천사가 나타나서 제 발을 싹 받아서 땅에다가 저를 잘 다치지 않게 내려놨어요. 그러면 여러분 저를 어떻게 보실 것 같아요? 제가 어디로 가자고 그래도 따라오실 것 같아요. 그렇죠? 산으로 가자면 산으로 오시고, 바다로 가자면 바다로 오시고, 야, 우리 김광태 목사 천사가 와서 발을 들어서 땅에다가 어, 모신 분이야. 누가 거기에 토를 달겠어요? 지금 사탄이 예수님에게 와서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야, 너 힘들게 무슨 금식하고 고행의 길을 가고 그러는가? 하나님, 하나님께서 내게 역사하시도록, 하나님께서 너를 도와주시도록 구해서 이 성전 꼭대기, 그 꼭대기가 한 칠백오십 미터가 된다. 거기서 그 골짜기 밑으로 뛰어내릴 때 안 다치고 죽지 않고 천사가 나타나서 싹 받아주면 예수님 사역이 얼마나 쉽겠어요. 애쓸 필요 하나도 없어요. 그렇지요? 하나님의 능력을 자기 수단으로 삼는 일에 한번 써보라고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이 그런 능력이 있잖아요. 근데 이게 참 놀라운 게요, 사탄도, 사탄도 사탄의 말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인용하는 거예요. 에덴 동산의 아담과 하와를 유혹할 때도 사탄이 전혀 없는 말을 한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 말씀하신 것을 가지고 가서 살짝 바꿔가지고 유혹을 했듯이, 예수님에게 지금 한 말도 성경에 없는 말이 아니라 성경에 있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자기도 성경을 인용했어요. 예수님이 기록된 바, 그러니까 자기도 기록된 바 그러면서 천사가 와서 네 발을 붙들어 줄 것이다. 하나님 말씀으로 유혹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의 능력이 있으니까 너희가 구해라. 그럼 하나님의 능력으로 너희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이다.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지요. 있어요. 그 약속이 있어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능력을 아무렇게나 내 인기를 위해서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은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시기 위해서 쓰는 거지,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실 때 그것을 쓰는 거지, 내 수단과 방법으로 하나님을 부리는 것이 아니에요. 다시 말하면 내가 하나님의 종이지 하나님이 내 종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에게 찾아오는 사단의 시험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또 우리는 아주 쉽게 하나님이 내 생각대로 내 욕심대로 빨리빨리 다 이루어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하루 나가서 일해서 일 년 먹을 거 벌고 내가 한마디 하면 모든 사람들이 다 따라오고 그럼 얼마나 좋겠어요. 하나님 좀 그렇게 좀 해주시지. 근데 예수님은 그 방법으로 주님의 사역을 하시지 않겠다는 거예요. 오히려 자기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겠다는 거예요. 오히려 하나님께 자기가 경배하시겠다. 하나님의 능력을 자기가 시험하지 않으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가정에 천국이 이루어지길 원하고 우리 교회에 여러분이 사는 삶의 현장에 천국이 이루어지길 원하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 하나님의 역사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준 시험이 뭐예요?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온 천하만국 보여주고 내게 절하면 이거 다 주겠다. 지금 예수님이 왜 오셨어요? 하나님 나라 세우려고 천하만국을 다 자기 나라 만들려고 오신 거거든요. 그런데 지금 사탄이 내게 그런 권세를 주겠다. 여러분, 두 번째 시험은 우리의 인기, 우리가 인정받는 것, 그런 것에 대한 시험이지만 이 세 번째 시험은 권세에 대한 시험이에요. 권력에 대한 시험. 우리 인간의 욕망 중에 우리 인간의 욕망 중에 가장 집착이 심한 욕망이 권력에 대한 욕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역사를 통해서 보는 것은 권력은 친구하고도 못 나누고 형제하고도 못 나누고 스승하고도 못 나누고 심지어 아버지와 아들하고도 못 나누는 게 권력이다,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옛날 왕자들이 아버지 아직 살아계시는 동안 왕위에 대한 욕심을 보이다가 죽은 왕자들이 얼마나 많아요. 권력이라는 게 그렇게 집착이 강한 거예요. 요즘에도 이 권력을 잡으려고 얼마나 미국과 한국 전체가 얼마나 떠들썩합니까? 다 권력을 잡기 위해서. 권력이 그렇게 우리에게. 근데 꼭 정치하는 분들만 그렇습니까? 오늘 또 우리가 살아가는 가정이나 우리 교회나 내가 속해 있는 동창회나 어디를 가든지 가면 내가 주도권을 잡아야 돼. 내 마음대로 모든 것을 하고 싶어. 그것이 우리에게 있어요. 그래서 누가 나를 인정해주지 않고 내 말을 안 듣고 그러면 서운한 말이든 나를 소외시키고 더 나아가서 내 권위를 무시하면, 나를 무시하면 제일 우리가 속상한 일이 무시당하는 일, 차별당하는 일. 그게 다 이유가 어디 있는 거면 이 권력, 여기에 근원입니다. 여러분, 창세기에 보면 사탄이 와서 아담과 하와를 유혹할 때도 선악과를 먹으라 할 때 뭘 가지고 유혹했어요? 네가 이거 먹으면 하나님같이 된다. 하나님 권세를 내가 갖는다. 그 유혹을 한 거예요. 여기서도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예수님께 권세를 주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루는 하나님 나라를 십자가까지 지면서 그렇게 할 필요가 있냐. 이렇게 내게 경배만 하면 쉽게 온 세상이 네 것이 되는데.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를 앞에 놓고 얼마나 고민하셨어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정말 고민하시는, 이 방법 외에 다른 방법 없습니까? 하나님 그렇게 기도했는데 그렇게 예수님도 고민을 하셨다고요. 그런 예수님에게 쉬운 방법이 있다. 내게 경배만 해라. 한순간에 다 내 것이다. 근데 예수님이 그것을 거절하십니다. 오직 우리의 권위, 권세는 하나님께만 있으시다. 오직 하나님께만 경배해라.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며 이 세 가지 유혹에서 우리는 피할 길이 없습니다. 시시각각으로 사탄은 우리가 어떤 장소에 가든지 누구와 만나든지 이 세 가지의 문제를 가지고 우리를 파괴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보세요. 오늘 말씀을 보면 이 마태복음을 쓴 분이 마태가 참 이 문장 구성을 잘했어요. 처음 시작에서 성령에게 이끌려 이렇게 시작한 오늘 얘기가 마지막 십일 절에 보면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예수님이 시험받고 있는 그 순간에 누구도 함께 했다고요? 성령님이 함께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시험받을 때, 어려움에 있을 때, 환난 중에 있을 때 성령님도 주님도 거기에 함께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먼저 우리보다 이런 시험을 당한 것은 그 경험을 가지고 우리를 돕기 위해서 시험을 당한 거예요. 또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주님과 동행했던 성령님이 우리와 동행하시며 인도하세요. 이제 결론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내 삶의 현장에는 항상 성령님이 계시고 역시 내 삶의 현장에는 항상 사탄이 있어요. 여러분, 사탄의 이야기를 따라서 멸망의 길로 가겠습니까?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축복의 삶을 사시겠습니까? 성령님을 따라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그 놀라운 축복을 누리기를 원하신다면 이제 우리가 결정해야 돼요. 사탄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지 말고 성령님의 말씀하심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시고 하나님 말씀을 묵상함으로 내공을 쌓아서 사탄의 유혹을 분별하고 말씀으로 물리칠 수 있는 믿음이 우리에게 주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사순절을 기가며 여러분 하나님 말씀 묵상을 통하여 바로 말씀의 내공을 쌓는 축복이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사탄의 모든 궤계를 분별하고 오히려 사탄의 궤계를 이용해서 더 하나님의 역사를 드러내는, 하나님께 더 성숙되어가는 성도로 드러나는 그런 축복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끊임없이 우리를 찾아와 무너뜨리는 사탄의 궤계를 주님께서 미리 보여주시고 깨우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승리의 길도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성령님, 저희들에게 임하셔서 오늘 주신 말씀을 순간순간 저희들에게 깨우쳐 주시고 주님 묵상하며 주님 따라서 우리도 주님처럼 승리하는 인생 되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